오늘 이 CTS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저는 여의도 제일교회를 섬기는 박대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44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의 비유들 중에 하나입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밭에서 일을 하다가 그 밭에 감추어져 있던 보물을 발견합니다. 그 사람은 그 보물을 다시 밭에 묻어두고 밭주인과 흥정을 하고 집에 가서 모든 것을 팔아 돈을 준비해서 주인에게서 그 밭을 샀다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천국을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물로 예수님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 보물은 밭에 언제부턴가 묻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밭의 주인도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밭에서 일하던 농부가 발견한 겁니다. 천국은, 그리고 복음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에게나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발견하는 사람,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누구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보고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소중한 은혜입니다. 둘째는 이 보물의 가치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집으로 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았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보물의 가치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야 할 만큼 컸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의 질문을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말씀하셨을 때 이 사람은 주저하다가 돌아서고 맙니다. 성경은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재물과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하늘의 보화와 영생의 가치를 비교해 보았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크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누릴 수 있는 천국, 하늘의 보화는 이 땅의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임을 아는 사람만이 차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밭에 감추어진 보물을 발견한 사람이 가지게 된 기쁨입니다. 이 사람은 밭에서 보물을 발견한 후에 기뻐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이 밭주인과 밭을 팔라고 흥정할 때나 그 밭을 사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팔 때 사람들, 특히 아내나 가족들은 심하게 반대를 했을 것입니다.
밭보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의 가치가 훨씬 더 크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밭에 감추인 보물이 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단지 눈에 보이는 밭일 뿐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하며 마련한 것들, 소중한 추억이 담긴 것들을 팔아야 한다는 게 마땅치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기뻤습니다. 이 사람만 그 밭에 보물이 감춰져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보는 것은 밭이 아니라 모든 것을 팔아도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는 보물이었던 겁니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이 천국을 소유한 사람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천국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기쁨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단순히 교회 출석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면 우리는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물을 발견한 그 사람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기쁨이 오늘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며 축복합니다.